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베문구 키베입니다. 오늘은 토실이가 구매해준 택포 2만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신상 매미랑 달달님 베어 원하셔서 그렇게 맞춰드렸고, 그리고 즉입 덤, 그리고 제가 선착순 두 분께 증정해드리는 랜봉이 들어갑니다. 우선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 전에 제가 이게 파본 wrapping지인데 여기에 살짝 파본이 있어서 덤으로 두려고 했는데 <laughs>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일단 이게 한번 잘 넣어보고 안 되면 다른 걸로 넣어드릴 것 같아요. 우선 이거 베어, 요런 제 원래 달달님 베어 우비우산 도무송들이 다 들어가고요. 요거 신상 아이스크림, 그리고 이거 토끼 제가 아직 이름이 입에 안 붙어서 이렇게 달달님 베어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다 들어가요. 요거는 푸드트럭, 요건 딸기 과자 냠냠, 그리고 매미 도무송들이 다 들어갑니다. 불량식품 시리즈예요. 이렇게까지가 들어가고, 이 베어들은 가격이 다 1,500원이고 매미는 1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랜봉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그냥 토실이랑 친해서 선물로 포장하라고 이거랑 이런 반짝인스, 그리고 요거는 살짝 이쪽에 파본이라기보단 칼선이 살짝 이상해서 요거는 그냥 마감할 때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토실이가 돼지 좋아하니까 <laughs> 돼지 멋몽, 그리고 바나나 멋몽, 그리고 요런 베어랑 그리고 요런 여우냥 도무송까지 들어갑니다. 여기에 이 wrapping지를 넣어볼게요.
그럼 저는 예쁘게 정리해서 포장하고 배송하러 갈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